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디베랴 호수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말입니다. 디베랴 호수라고 불린 것은 디베랴가 갈릴리 지방의 수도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디베랴는 주 이십 년경에 헤롯 안디바에 의해 건설되었고 티베리우스 황제의 이름을 따라 디베랴로 이름 짓게 되었습니다. 디베랴는 바다와 산맥으로 둘러싸여 외부의 침략을 방어하기에 유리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헤롯 안디바는 그 지역을 수도로 삼은 것 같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디베랴 호수에 익숙한 어부였습니다. 그리고 요한과 야고보, 안드레 등도 디베랴 호수의 어부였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물고기를 잡으러 나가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베드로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아직 성령이 오시지 않았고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 승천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격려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신문 받으실 때 세 번 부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격려와 사명으로 새롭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그들이 성령을 모신, 모신 후에 지금과 같은 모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그들은 성령이 아직 오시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으며 그들이 확신 가운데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익숙한 어부였지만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밤새 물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썼지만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해뜰 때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곳에 계실 것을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닷가에 서 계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고기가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 말은 너희는 물고기를 잡지 못했지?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물고기를 잡지 못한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이 따르던 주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에 따라 제자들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을 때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습니다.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물고기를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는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에 뛰어내렸습니다. 베드로는 아마도 물고기를 잡기 위해 거추장스러운 옷을 벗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어부였기 때문에 언제 어디로 가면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경험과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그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 회복하기 전에는 다른 제자들 앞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만나 주셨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만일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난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부활 때 무덤에 제일 먼저 달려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모여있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닷가에 서 계셨을 때 그를 향해 겉옷을 두르고 뛰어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연약함과 부족함이 예수님을 부인하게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용서해 주시고 베드로가 주님의 일에 사용되도록 그에게 먼저 다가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지만 나에게 불리한 상황이 주어지게 되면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자신이 누구신지 보여주셨습니다. 바닷속의 물고기를 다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는 제자들의 형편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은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에게 나타낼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본 제자들과 보지 못한 우리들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전도할 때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의롭거나 거룩하지 못합니다. 나는 늘 넘어지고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나에게 오셔서 먼저 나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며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전할 때 이런 확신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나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